자, 셀루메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셀루메드의 일정이 당장에 이번 주죠. 10월 17일 날 1차 매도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만큼 164%의 수익률을 저희가 챙겨왔었는데요. 현재 일정에 맞춰서 셀루덤 젠도 상용화가 앞당겨질 거라고 현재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주가 눌러준 만큼 일정에 맞춰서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번에 2차 매도에 포커스를 맞춰서 방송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단은 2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현재 셀루메드가 셀루덤 필 생산 완료됐습니다. 셀루덤 젠 원래는 12월 말이었죠. 오늘 공식적으로 앞당겨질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45조 시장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고요. 현재 셀루덤 HD 임플란트, 셀루덤 울트라는 이미 병원에서 사용 중에 있기 때문에 새로 개발된 제품들이 추가가 된다라면 라인 자체가 탄탄해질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과거에 매출이 부풀려서 회계 처리한 것이 적발이 되면서 상장 폐지 실질심사 대상이 됐었다라는 찌라시가 계속해서 돌고 있는데, 찌라시가 아니라 사실이 맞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내용은 과거의 내용일 뿐이고, 현재 셀루메드뿐만 아니라 자회사인 인스코비, 아피메즈 US가 미국 증권시장 상장을 위한 상장 신청서가 공개로 전환이 되면서 최근에 주가가 급등을 했었죠. 뿐만 아니라 자회사인 코랄헤이즈 10월 매출 전년 동원 대비 250% 성장, 일본 프라자 140개 전 지점에 신제품 출시했습니다. 3분기 누적 매출 755억 원, 전년 대비해서 11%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나가고 있는데 과거의 내용을 굳이 언급하면서 주주분들 불안하게 하면서 개미들 물량 받아먹는 이 악질적인 행동에 여러분들 단 한 주도 절대 넘겨주셔서는 안 되고요. 오늘 현재 장 시작한 지 2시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11시 22분 정도 되고 있는데요. 현재 수급들 조금씩 들어오면서 5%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번 주 일정에 맞춰서 주가 치고 올라갔을 때 우리는 어떻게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올지 타점에 관해서 포커스를 맞춰두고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거다 보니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에 2차 매도가 그리고 여러분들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 거예요. 셀루메드가 과거와 다르게 최근에는 정말로 일을 열심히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일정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현재 국내 의료기기 학회에 잇따라 참가하고 있죠. 홍보 적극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국내 학술대회에서 셀루덤 시리즈까지 선보이면서 홍보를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는데, 리보핵산 마저도 생산효소 성능평가를 성공적으로 완료하면서 33조 시장도 겨냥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정확한 일정이 나와 있지 않았고 기간도 어느 정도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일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최근에는 췌장암 관련해서 폐섬유증 RNA 치료제 개발에도 서강대와 협력을 진행 중에 있죠. 뭐 부가적인 것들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제가 주말에 지금까지 셀루메드 내용들, 그리고 자회사인 인스코비, 아피메즈, 코라레이즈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들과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들을 정리해서 PDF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요약을 한번 해드렸었는데, 좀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라이브 요약본 올려놨거든요. 제 라이브 요약본 시간 투자하셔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디테일한 내용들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주가가 다시 올라간 거는 분명한데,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까지 수익을 단 한 번도 확정짓지 못하셨던 분들은 과거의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시면 안 되잖아요. 주가 치고 올라갔을 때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해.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차익 실현 물량 맞아버리시는 경험 셀루메드 말고도 많으셨을 겁니다. 자, 현재 지수도 많이 빠졌어요. 그리고 환율 자체도 올라가고 있고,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라고 했었던 삼성도 위상을 잃고 있고, 트럼프 한마디 한마디에 주가가 요동을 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에는 새롭게 신규로 매매를 진행하고 싶어하는 개미들의 유입 자체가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 주주분들의 싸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밑에서 받아줄 수 있는 물량 자체가 현저히 적어요. 1%, 2% 빠질 게 3%, 4%까지도 빠지고요. 차익 실현 물량들이 평소보다 빠르고 깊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어떤 종목이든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이것도 현재 셀루메드처럼 확실한 내용과 일정이 있는 종목들 한해서겠지만, 내용으로 주가 올라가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는 알고 계시잖아요. 자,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네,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 항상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중요하다. 어떻게 매도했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주식 계좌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강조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공부 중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내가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는 구간에서는 수익을 확정 지으면서 넘어가셔야지 의욕도 생기는 거고 도파민도 생기면서 공부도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겠죠. 굳이 손실 보면서 수익률 깎아가면서까지 매매하실 필요 없습니다. 타점은 제가 안내 드릴 거고, 우리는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 따라오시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셀루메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2차 매도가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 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 매수가가 4,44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14,450원, 14,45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224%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106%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2,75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지금 5,680원, 5,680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25,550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182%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랐습니다. 자, 8시 31분, 제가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우리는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